샬롬, 사무엘상 3장 1절 말씀으로 5월 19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이때 영적인 환경이 어떠했는가 하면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엘리의 모습과 엘리의 두 아들의 모습이 타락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상이 멈춰 있는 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암흑기와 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성경에 우리가 살펴보는 내용 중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7천을 남겨두었다라는 말씀, 그루터기를 남겨두었다라는 말씀처럼 오늘 본문 내용에 보면 사무엘이 등장을 하죠. 그 사무엘이 마치 이 암흑기 가운데 하나님이 남겨둔 7천과 같은 존재, 그루터기와 같은 존재로서 이렇게 드러날 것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을 부릅니다. 그런데 이런 경험이 없었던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것으로 알고 세 번 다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게 되죠. 그때에 하나님의 이 이상에 대한 어떤 그 경험이 있었던 엘리가 사무엘에게 말을 하죠. 아하, 내가 부른 것이 아닌 것 보니까 이 반복적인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고 있구나. 이럴 때 어떻게 해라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이 말씀을 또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그것은 영적 암흑기 가운데도 하나님이 들어서실 한 사람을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혹시 저와 여러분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이 나라와 열방을 세우려고 사무엘과 같이 우리를 준비하고 있지는 않으셨을까요? 비록 지금의 삶이 영적 암흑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은 이 사무엘과 계속적으로 함께 하셨고 사람과 하나님 앞에 은총을 받는 자로 세워갔을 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 앞에 제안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 아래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감동이 되어진다면 사무엘처럼 비록 지금의 세상과 환경이 영적 암흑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이런 감동하신 가운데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감동 주시고 하나님이 이상을 보이시는 그 능력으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과 환경과 여건을 그렇게 선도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